어, 문어 야, 문어 실하네요.
자, 문어 나왔네, 문어 나왔네.
아, 통으로 튀긴 모양인데? 아, 칼집을 넣는 거.
아, 통째로 진짜? 아, 칼집만 내는 거 보니까.
하나하나 튀겨주면 더 질겨지니까
예.
아.
수분이 많이 나와요.
아, 문어 들어갑니다. 문어 들어갑니다.
자, 문어를 튀깁니다. 아, 뭐 지금 분위기가 잔칫날 분위기 같아요.
네네네.
예, 그 뭐 한식 대잔치입니다, 지금. 네네. 아, 지금 유현 셰프도 지금 뭐 바쁩니다. 종종걸음. 자, 이제 오 분 오십 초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. 십 분이 다 돼가고 있어요.
전자레인지도 좋아.
아, 지금 저 오세득 셰프는 네.
가지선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.
아, 공을 많이 들입니다. 십오 분 안에 이 많은 요리들을 해야 되는데.
진짜 지금 이게 꿈인 것 같아요.
꿈인 것 같아요. 예.
아니, 이렇게 저만을 위해서 뭘 만드신다는 게 정말 저 이 방송 보면서 울 것 같아요.
네네. 오, 예.
울지 마세요.
네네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